안녕하세요, 공빵빵입니다. 아, 여기는 지금 공항입니다. 갑자기 삶에 대한 회의감 같은 게 밀려와가지고 제가 와이프랑 같이 달랏 여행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여행 일정을 잡아서 이제 가게 됐고요. 아, 잘 놀다 오겠습니다. 잘 노는 거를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출국합니다. 거의 허접해 보이는 기내식입니다. 네, 여기 달랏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비나폰이라는 그 유심 가게입니다. 일단 유심이 있어야 돌아다니고 검색도 하고 하겠죠. 일단 먹으러 왔습니다. 유심도 해결이 됐고 환전도 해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 돈을 마구 쓸 수 있습니다. <laughs> 소고기 쌀국수. 짜잔. 순삭 먹었으니까 놀러왔습니다. 여기는 다딴라 폭포, 우리 루지를 타러 왔습니다. 사랑의 롤러코스터. 예헤. 롤러코스터를 타고 오면 이렇게 다딴라 폭포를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딴라 폭포를 보러 와서 이 베트남의 특별한 special white 커피 아이스를 한번 먹어봅니다. 바로 앞에 카페가 있거든요. 수수 주스를 한 통 찌끄려주고 죽림선원에 들려서 기도를 한번 드립니다. 기도를 드렸으니까 시내로 내려가서 이제 놀아야지요. 숙소에 체크인 하러 가는 길에 반미 포장마차를 발견. 여기서는 이렇게 굽고 있고요. 어, 실력 있는 프로 반미 장인께서 반미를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반미 등장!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어. 음. 해가 졌기 때문에 잠시 숙소에서 재정비를 하고 밤에 거리로 나갑니다. 이제는 야시장에 왔습니다. 야시장에서 빵을 이거 뭐 이상한 거에 두유에 찍어 먹는 이런 걸 한번 시켜봤습니다. 요 튀긴 빵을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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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유 같은 건데 국물에 담가갖고, 여기는 전현무가 왔다 갔다 야시장. 아, 좋네. 새우를 이렇게 눈앞에서 구워줍니다. 갈비구이, 그리고 대량의 고수. 크, 때깔 보이십니까? 때깔. 요 새우를 먹어봅니다. 아따, 탱글탱글 탱글탱글. 모닝글로리를 먹어봅니다. 어, 뜨거워.
맛있네요. 지금 열심히 구이가 구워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갈비구이 약 팔천 원 정도 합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베트남으로 놀러 오십시오. 군고구마와 계란피자 야무지게 먹어야지. 요거는 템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아보카도와 뭐 코코넛 아이스크림이 들어간 거 같은 거 하고 요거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캔보 아보카도와 아이스크림, 그리고 빤미 빤미 빤미. 마무리는 우아하게 와인으로. 크, 야경과 함께하는 와인 한잔. 기운센 아침. 아침 뷔페를 야무지게 먹어주고 모닝 커피를 찌끄려줍니다. 이건 박실이라는데 뭔지 모르겠네. 빵도 사서 야무지게 찹찹. 커피를 마셨으니 커피 농장 체험을 합니다. 커피 농장. 자, 특별히 족제비똥 커피를 시켜봤습니다. 족제비똥 커피 광장. 이 커피가 이렇게 내려져 있는 거를 열어 제껴 가지고 요게 바로 족제비똥 커피. 요거를 열에 부어줍니다. 쫙 부어가 요거 이 연유, 베트남은 연유지요. 연유를 몽땅 쏟아주면 요건 꿀! 꿀을 조금만 넣어줍시다. 혈당 스파이크가 오는 느낌이 딱 들지 않습니까? 자, 이 휘휘저가 이제 어쩌기요? 잘 안 섞이는데요. 촬영도 잘 안됩니다만. 추가! 추가! 자, 이렇게 해서 완성. 원샷! 쪽제비도 한번 봐주고요. 쪽제비를 볼 수 있습니다.
쪽제비는 어떻게 옵니까?
쪽제비! 커피를 마셨으니 이 커피 공장에 와서 견학도 좀 하고 와인을 찌끄려 줍니다. 아따, 다 먹다. 초빼이네. 여기가 초빼이의 산실입니다. 초빼이의 산실. 포도주가 콸콸콸! 자연을 구경했으니 다시 도시에 와서 이 빠미를 또 먹어줍니다. 술 다음엔 또 커피. 커피 지옥. 냄능을 야무지게 찹찹. 이제 놀 만큼 놀았으니까 공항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비행기 타고 돌아갑니다. 바이바이.